엄마가 윤주를 더는 괴롭히지 않게 하는 길은 제가 떠나는 것밖에 없습니다. 법원에서 협의이혼 확인서를 받는 날 윤주랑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. 근데 엄마가 누나랑 그 레스토랑에 왔다가 저희를 보셨습니다. 저희를 보시자마자 윤주한테 물세례를 주셨습니다. 근데 어제 윤주를 다시 찾아가셔서 절 다시 만나면 병원에서 잘릴 줄 알라고 하신 걸 다른 의사가 보고 저한테 전해주었습니다. 옆에서 보기 속상하다고요. 음. 아버지, 엄마가 저희를 믿게 하려면 제가 죽거나 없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.
아, 너희 엄니가 안 믿는다고 아, 저 사표 내고 외국으로 떠난다고 하는 것은 극단적인 행동 아니냐?
그러지 않고는 엄마가 믿어주질 않기 때문이에요. 윤주한테 인간이 당할 수 없는 모욕을 주는 거 제 힘으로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. 이 길밖에는.
아, 네 엄니가 틀렸으면 고치도록 해야지. 떠난다고 하는 것은 이 집을 나간다는 걸로 들리는디 그럴 수는 없어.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인게.
할 만큼 했습니다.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엄마를 다시 보지 않겠다고도 수없이 말씀드렸어요. 엄마가 달라지실 거라는 희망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
어디로 갈 생각이냐?
확실히 정해진 곳은 없습니다. 새 곳쯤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회장님.
사이사 불러라. 기준이가 떠난단다. 네가 설득 좀 해봐라.
아이고,
기준이 냅두라고 했지? 왜 아그들을 날마다 괴롭혀? 어째서?
아니 그것이 뭔 소리다요? 아니 나가 아그들을 괴롭히다니? 아니 그것이 뭔 소리요?
당신 아들 하나 잃어버렸어. 기준이 인자는 나가는 것이 아니다. 한국을 한테 떠나갔대. 사표 내서 떠난대요.
아니 그, 아니 그것이 뭔 소리다요? 아니 떠나다니 어디로 떠나?
당신이 없는 세상에서 살.